앞서 보신 사진들과 같이 우리 한세대학교는 1953년 기독교대한 하나님의 성회와 함께 역사를 시작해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군포에 세워졌습니다. 한세대학교는 지난 60년 동안 기독교 명문대학으로 성장해 22개국 70여 개의 유수한 대학과 교류하고 많은 그리스도인과 인재를 양성하며 하나님의 가치를 세상에 전하는 기독교 양성소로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2년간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해 한세대학교는 흔들리고 그곳에서 공부하는 많은 학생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학생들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선물한 장학금이야말로 뛰어난 인재를 키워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학교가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 세상에 전파할 수 있도록 장학금을 후원해 주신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기독교대한 하나님의 성회 그리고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세대학교 총학생회장 백승준입니다. 이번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기독교대한 하나님의 성회 그리고 성도님들께서 한세대학교에 장학금을 후원해 주셔서 한세대학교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세대학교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세대학교 영산신학대학원 원우회 회장 태준영입니다. 이번에 기독교대한 하나님의 성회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섬겨주신 그 장학금에 정말 저희들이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학교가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기에 보내주신 그 장학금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한세대학교 화이팅!
할렐루야, 교목실장 이영호 교수입니다. 당회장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의 후원으로 우리 한세대학교가 이번 입시에서 8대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8대1의 경쟁률은 경기도권 최고 경쟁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후원해 주신 것은 우리 학생들을 잘 양육하라는 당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여러분의 기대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학생들을 잘 양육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세대학교 566명의 학생이 입학을 하는데 한 20% 정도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20% 되는 학생들을 최소한 50%, 더 나아가서는 70, 80%에 이르기까지 열심히 전도하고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기도로 열심히 후원해 주시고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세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세대학교 학생지원처장 장남경입니다. 학생들의 장학 업무를 담당하는 교수로서 이번 장학금 기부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번 신입생 장학금은 인생에 있어 의미 있는 출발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학업을 위한 경제적 지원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체험하는 소중한 경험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교단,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쉬지 않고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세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한세대학교 대학원을 맡고 있는 대학원장 유대현 교수입니다. 어려운 여건에서 교단과 여의도 교회에서 저희들에게 큰 도움을 주셔서 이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교단과 성도들의 기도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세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한세대학교 총장대행 김정일입니다. 한세대학교는 기독교 신앙과 학문을 겸비한 전인교육이라는 목표를 바라보며 바른 인성과 따뜻한 가슴을 가진 기독교인을 육성하기 위해 전 교직원이 하나 되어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교단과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세대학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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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